뉴욕 목사회가 첫 번째 임실행위원회를 열고 친목과 연합으로 하나 되는 단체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현일 선교사는 이스라엘과 유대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이스라엘 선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제46회기 뉴욕 목사회는 지난 8일 대한교회에서 첫 번째 임실행위원회를 열고 사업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사업계획으로는 5월 14일 필라델피아에서 주최하는 미동부 4개주 체육대회, 5월 29일 종교개혁지 스코틀랜드 탐방, 6월 28일 목회자와 영성 세미나 등이 잡혀 있습니다. 회원들은 이날 회원 가입 시 신학교 졸업증명서 제출 등의 안건을 놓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목사회 회장 문석호 목사는 이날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평안한 목사회가 되길 기원했습니다. 회의를 마치고 김현일 선교사는 이스라엘과 유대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김 선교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발표하게 된 주변국의 정세 등을 설명하고 이스라엘 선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